안녕하세요. 오늘은 생각을 극복하는데 굉장히 필수적인 개념이면서 또 제가 했던 수행에서 핵심 개념인 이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것을 글로 잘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냥 말하면 내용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리를 해놓은 것을 한번 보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자기의 신념, 믿음이 각자에게 신인 것 같아요. 그 자체가 자신의 존재라 여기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우상이기도 하고 그 우상이 현실과 맞지 않으면 고통스러워해요. 돈이든 육체든 너무 소중해서 우상이 되면 그것을 현실에서 갖지 못하면 고통이 되잖아요. 결국 고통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우상화했기 때문이다라고 봐요. 이기심이 크고 욕심이 많을수록 그것을 현실에서 충족시키기 어려운 경우도 많아지니 고통이 그만큼 늘어나겠죠. 하지만 이런 마음을 빠져나온 곳에 인간의 진정한 정체성을 정의할 수 있는 지점이 있어요. 생각이 우상일 때는 그것이 내 존재의 정의이자 실제이자 진리였다면 이것이 가상 혹은 설정이라고 알아차릴 수 있게 해주는 지점이죠. 바로 메타인지를 행할 수 있는 곳이고 생각을 바꿀 수 있게 하는 능력, 판단하고 분별해서 마음 회로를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인간 정신세계의 총사령관 역할을 하는 자리이고 신체상으로는 전두엽이에요. 이곳은 인간의 영혼 그리고 그 지혜와의 소통 창구이며 인간의 중심을 잡아주어 생명을 유지해주는 배터리와 같아서 평상시 항상 몰입되어 있어야 하는데 살면서 자아가 충격이나 상처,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게 되면 이 몰입력이 손상을 받게 돼요.
그럼 인간의 의식이 육체에 갇히게 되고, 그러니까 그 깨진 몰입력이 자신의 육체, 즉 자아로 가는 거예요. 자신의 육체를 보존하고자 하는 욕망과 두려움이 함께 오게 돼요. 내 육체에 대한 마음은 나를 나 아닌 것과 분리된 객체로 인식하는 자아라는 것이고, 이 자아는 나 아닌 모든 것과 분리돼 있기에 이기심을 띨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의식이 육체에 갇히면 많은 것들을 자아와 연결하여 생각함으로써 나에게 좋은 것 아닌 것의 분별이 많아지면서 고통이 생겨나게 돼요. 그것이 인간이 생명을 잃어가는 과정이고요. 강박증의 발병 원리도 이런 것이에요. 자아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서 원치 않는 생각이 자꾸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수행의 핵심은 이 힘을 다시 복원시켜서 인간의 건강한 본성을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마음으로 죽음으로써 내 육체 그리고 나라는 자아와 관념을 허물어뜨리고 전두엽 앞에 미간에 보이지 않는 한 점의 의식을 몰입함으로써 인간이 태어난 모습 그대로의 손상받지 않은 모습을 구현하는 것이죠. 육체로 틀 지어진 나라는 자아가 죽을수록 이 몰입은 강해지게 되고, 그때는 이기적인 자아의 생각이 아니라 이타적인 더 큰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육체는 더 건강해지고요. 세상에 이하 여타의 많은 수행이 있지만 모든 수행의 완성, 끝, 인간의 완성이 이 몰입이고, 이 완성점을 알면 수행이 몇십 년 단축될 수가 있어요. 이 중심을 세우면 생각이나 느낌 등을 떨어뜨리기가 더 쉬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의식이 한 곳에 매몰되어 있을 때 이 집착을 끊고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이 의식의 시트지를 다른 곳으로 이동시켜야 한다고 말을 했었는데요. 그 역시 여기에 집중을 해서 빠져나오는 것이에요. 부정적인 느낌의 의식이 쏠리게 놔두는 대신 최선을 다해서 여기에 집중을 하는 거죠. 그 상태로 시간이 지나면 그 느낌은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집중하여 생각을 떨어져 바라보면 깨달음을 쌓기도 쉽고요.
이게 메타인지 능력이죠. 이 능력이 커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저번에는 어떤 것을 너무 걱정했는데 지금은 아무렇지 않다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의 인식을 만드는 거예요. 집착에 빠질 때는 그 느낌이 너무 진짜 같잖아요. 이것을 보고 인간의 의식이란 것은 대상과 일체화가 이렇게 강한 것이구나. 이렇게 일체화가 심하니 인간이 생각이 자신이라 깜빡 속고 그걸 믿고 살 수밖에 없겠구나. 너무나 진짜처럼 느껴지는 것을 경험을 통해 알았으니 이제 속지 않아야겠다. 그러면서 그 느낌에서 빠져나와 보고 또 재차 빠져나와 보고 이 노력을 거듭해서 조금씩 그 빠져나오는 순간을 맛볼수록 더 생각과 느낌을 떨어져 볼 수 있게 되고 자신감이 더 생기게 돼요. 이 과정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깨달음을 하나하나 내 안에 건설해 나가는 거죠. 이곳에 집중하고 생각에서 떨어져 바라보고 현상을 떨어져 바라보면 거기서 많은 것을 알아낼 수가 있어요. 제가 올린 생각 원리에 대한 영상들이 다 그렇게 깨달은 것들이에요. 참고로 앞선 내용에 이어서 내용을 덧붙이자면 내 육과 자아의 관념을 버리기 위해서는 나는 이미 죽어 몸이 없다고 생각해야 돼요. 내 육이 죽으면 마음도 함께 없어지고 그럼 영혼이 남는데 그 영혼은 우주 근원의 영과 하나 되어 내가 곧 우주의 근원이기에 그 근원과 소통하는 이곳에 몰입을 하고 내가 우주의 중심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내 육에 대한 이미지, 관념을 가지고 여기에 집중을 하려고 하면 잘 되지도 않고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그런 느낌들, 생각들을 다 깨트리고 여기에만 오직 집중하는 거예요.